하나, 둘, 셋, 짜자잔. 그렇지. 우리는 마음대로. 우리 자세가 멋있어. 다시 해. 손을 못 들어.
내가 내가 누를게.
손. 어. 이봤구만. 엄마. 어머, 내가 너무 이쁘게 나오네. 나 혼자 찍어봐봐.
이게 위에 춥다.
어,
이렇게 보니까 더 이쁘다.
여보, 전황색은 누가, 누가, 뭐야?
이거 봐봐요, 안에.
이 일반 누바를 적사먹이구만.
근데 저렇게 진한 색 이쁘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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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저 칠한 거야.
그러니까 저렇게 진한 색 이쁘다고.
응.
연한 색보다 진한 색이 확실히 이뻐. 그러게.
무섭다.
여기가 이렇게 마스크 쓰고 다니는 것도.
엄마, 이거 배경사진, 배경사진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렇게 사람이.
진짜, 진짜 그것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엄마는 가.
아니, 이거는
아니, 됐어. 아빠랑 둘이만
한 이백 년이 넘지는 않고.
음. 그 열으면 안 돼.
여기 지금 석가래 보니까 이거 몇십 년 전에 다시 거시기한 거야.
이건?
어.
아니, 저쪽은 고쳤더라고. 아니,
아니, 밑에는, 여기 밑에는 원래 건데, 이 정도 되면 내가 볼 때는 한 백 년이 안 됐고, 백 년 정도? 위에는 일, 이십 년 내 거야.
어, 다시 낸 거라고.
어, 다시 한 거야.
어, 그러네. 색깔은 달라 보이네.
어.
이게 이제 옛날 것이 있고 지금 것이 있고 섞어졌구만.
옛날 방식으로 했고, 이, 저,
당장 보여?
그러니까, 음, 이거 판석 이렇게 끼워갖고 하는 거.
짜맞춤으로 했잖아. 응.
음,
이렇게 투박, 투박하게, 이렇게 하는 것도 이뻐.
음.
이게, 이게 넓지 않고 좁기 때문에, 이게 좁은데도 이렇게 좀 들뜨고 이렇게 안 맞잖아? 그래서 이제 뒤틀림이 좀 덜하지.
엄마 휴대폰 나 엄마한테 있어?
뭐,
여기 석가래 하는 건 불과 진짜 몇 년 안 됐네.
어, 거기는 아예 섞였더라고.
어, 삼 년, 오 년?
휴대폰 거의 삼각대에 올려놨었는데.
이거? 이게 뭐야?
아니, 아빠한테 있을걸?
어.
서비야. 엄마.
우리 전통, 우리 전통 조, 조경은 채우지 않고 이렇게 비어 있는 거야. 여백.
여백의 미.
어, 여백의미가 있어.
너네도
저기 나무 딱 한 그루 있잖아.
빨리 가자고.
어?
가자고.
갑시다요.
볼수록 멋있다. 뭐야? 예쁘잖아. 아담하니. 근데 실용적이는 못해.
여보, 여기 다슬기도 있을란가?
뭐냐?
고기가 없네. 한 마리도 없네. 아, 저기 있다, 고기. 여기, 여기 있다.
맞네, 여기.
이, 이게 중탈이라는 걸 거야.
동사리?
중탈. 갑시다. 어? 글리 건너갈 거야. 저기 건너가는 데로 아빠 건너갈 거라고. 가장 한국적인 정서에 맞는 그런 마을 형태를
일 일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 일 위.
그걸 그대로 유지하고 있네.
아니 봐봐, 여기 뒤 좀 서리봐. 여기 뒤에 이렇게 사진 찍으면 너무 멋있겠지.
응. 봐봐, 이게 우리 어렸을 때 시골이 이랬잖아. 이게 신장로가 있고 바로 옆에 논이 있고 듬성듬성 집이 있고 그랬잖아.
근데 아니 왜 꽃을 안 펴는 거야?
이제 한옥만 현대적으로 좀 다시 개축하고 증축하고 그런 것 같은데.
엄마 일로 와봐.
개울이 있고. 산이 그렇게 높지 않은데 여기서 개울물이 올, 저, 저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있다.
이게 돌면 하나 더.
어, 진짜로 굴뚝에서 연기가 난다.
이쪽에서 찍자고.
이야.
아, 나만 살 거야.
엄마 턱 좀 내려. 너 나와, 아빠 함께. 아빠 앉아보라 그랬다.
어이없.
아빠 앉아봐요. 나와봐, 그만. 저쪽 가서
왜?
빨리 찍으세요.
찍어. 나와. 아빠 웃어요. 표정 이상해. 웃어.
하지 말라니까.
<laughs> 자, 여기 봐. 됐어. 자.
이거 따로 만들어야지. 이거 사다 놨어. 지금 이거 만들려고 세우는 진작에.
이거 가져. 이거 빠질 것 같아. 너무 무거워서.
근데 좀 약하다. 투바이 식스로 했구만.
이거 외할머니 갖고 싶다고 한 거잖아.
나중에 내가 만들어 드릴게.
우리 딸도 그러잖아.
아이, 바퀴벌레. 오, 재밌다. 꽃인데?
이게 너무 짧아. 조금 더 길어야 돼.
옆에,
뭐가 딱 좋구만.
아니.
옆으로 폭이 좀 더 넓어야 돼.
응.
오, 진짜 재밌다.
겸이 타봐.
이제 눈에 배추가 이렇게 빨리 컸어. 벌써 이렇게?
어, 여기가 따뜻한 지역이라 배추 국수 심었나 봐.
엄마, 나 킬 거야. 그렇다고.
여기는 감이 많네. 단감이.
이게 우리가 말하는 시냇물이지.
여기는 모기? 이런 물에는 모기 없어.
아니, 모기 말고 시냇물.
모기 많을 것 같은데?
이게 뭐예요? 취나물 같은, 네?
로즈마리잖아.
취나물인데?
이게 취나물이야?
응. 취나물 같아? 이렇게.
엄마 묻냐고 그래.
어머, 여보, 이거 열매 있는데 진짜 이쁘다.
뭐, 담쟁이가 열매가 있어?
어, 이거 봐. 열매.
어, 열매가 있네.
엄마 이제 목소리 출연한다. 어, 여보 이거 진짜 예쁘다.
여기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쁘냐?
그러니까 뚱뚱해 보인다. 어.
그렇지, 얼짱각도.
아이고, 또 칠 초네. 삼, 오, 사, 삼, 이, 원래, 원래, 정색. 너는 글렀다. 봐.
그렇지, 그냥 이렇게. 어, 아주 좋았어. 잘 나왔지?
지금 그 포즈는
오, 대학생 엠티 온 것
봐봐.
연예인 포징이네, 연예인 포징.
같죠?
봐봐.
<laughs> 넌 진짜 누나가 오늘 사진, 어? 많이 건져줬다.
인생샷이야?
인생샷이네. 얼른 다들 차 바꿔.
진짜 램 온 것 같네.
캠프파이어를 해야 될 것 같으네. 샤샤.
어, 이거 잘 나왔다, 우리 다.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보여줘봐.
저거 쳐다보라고.
여기?
응. 참, 그, 그 동영상에서 이제 그대로 중지해서 캡처하면 되니까 예쁘게.
동영상이래. 완전
엄마, 너는 뭐더냐?
어.
너 보면서 이렇게. 그래서 얼굴 잘 보이게 햇빛 안 가리게. <laughs>
<laughs>
근데 달빛이 안 나왔어?
달빛?
오, 여보, 뒤에 달까지 나오겠다.
달까지 나올 거요.
또가.
어, 달 딱 나온다고, 얘.
달 나오, 달 나와?
좀 더, 더, 다시. 아, 다시 좋다. 딱, 어, 달 나오네.
달 나와?
잘 나왔네, 가족 사진.
음, 달이 안 나왔네.
자, 달이 이제 선명하게 나왔어.
<laughs>
자, 추석 하는 거야, 자, 추석, 추석,
하나, 둘, 셋. 추석.
추석.
추석 복 많이 받으세요.
흔들지 마.
근데 이거 꼭 내야겠다. 흔들지 말라겠다, 이거.
마 <laughs> 이렇게 얘기해, 왜.
사랑은
써야겠다.
우선 너 가면 사진 하나 찍고 가.